지금 여러분께서는 정치평론가 이강윤이 진행하는 이강윤의 오늘을 듣고 계십니다.
이강윤의 오늘은 팟캐스트 포털 팟빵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의견과 건의가 있으시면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네, 세월호 여파 때문에 모든 관심이 주로 그쪽에 가 있었지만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염호석 금속노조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양산 분회장이 자신의 승용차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염 지회장은 내일도 뜨는 해처럼 이 싸움 꼭 승리하리라 생각한다는 내용의 유서를 남기고 정동진에서 스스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지난해 최종범 조합원의 자살 이후 두 번째 죽음입니다. 노조에 따르면 염 부회장의 삼월 월급은 칠십여만 원, 칠십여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월은 사십일만 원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노조 활동을 한다는 이유로 삼성 측이 아예 수리 물량을 배정하지 않음으로써 삼십 대의 꽃다운 삶을 죽음으로 내몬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살아서 받은 탄압으로도 모자라 고인의 가는 길마저 가로막았던 일입니다. 고인의 시신을 경찰이 탈취하는 사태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박성주 부지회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길게 자세하게 이 스토리를 먼저 앞부분에 소개를 한 것은 물론 아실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각종 에스엔에스도 지금 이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긴 하던데 에, 최초의 발단 부분을 미처 놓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환기를 시켜드리느라고 그랬습니다. 시신 탈취, 이 무슨 극악무도한 말만 들어도 무서운 폐륜적 행위인데 경위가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너무 충격적입니다. 그, 정말 이런 상황이 생길 거라고는 생각지도 않았기에 저희 조합에서조차도 뭐 대비, 아무런 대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유족께서 고인의 유언을 받들여서 고인의 뜻대로 따라, 따르겠다 해서 조합에 위임을 한 상태로 강릉에서 사망했지만 서울로 시신을, 고인을 모셔왔습니다.
네. 네.
모셔오고, 모셔왔는데 갑자기 그 유족께서 한 시간 반 정도 자리를 비우신 후에 누군가를 만나고 나서 태도를 돌변하셨습니다.
네.
위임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clears throat> 그 당시 정황으로 보면은 삼성전, 그 장례식장으로 삼성전자 상황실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조합원들이 몇 명이 있느냐, 그리고 조끼 입은 사람이 몇 명이 있느냐를 계속 물어왔고, 그리고 주변에, 장례식장 주변에 이미 삼성전자에 많은 사람들이 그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아, 왜 그랬죠? 네. 아하.
그리고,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 조합원이 그 유족을, 유족이 있는 곳을 봤는데 어떤 브로커와 같은 사람과 계속 그 대화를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유족을, 그 고인을 모시는 문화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는 그 당시에 유족과 많은 대화를 하-, 나누고 있는 중에 경찰들이 어떠한 경고 방송조차도 하지 않고 저희 조합원들 앞에 모여있는 조합원들을 폭력으로 힘으로 제압하기 시작했습니다. 방패로 밀고 찍고 그런 상황이 연출되었고, 더 웃긴 거는 그 과정에 우리 그 유족께서 그 상황을 보고 이거 아니다, 이렇게 폭력적으로 될 거라고 나는 생각지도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고 경찰한테 멈춰줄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 제가 유족의 말을 듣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왜 높은 곳에 그 경찰 지휘관이 있습니다. 그 경찰 지휘관을 바라보면서 유족이 원하지 않는다, 당장 멈춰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경찰은 저를 바라보면서 저는 저 새끼한테 캡사이신 쏴라, 저 새끼 끌어내려라 라고 얘기를 했고, 심지어
음. 예. 겨냥해서 그랬단 말씀이죠.
예,
저기 부지회장님, 그 유족의 태도가 갑자기 변한 데는 무슨 삼성 측에서 뭐 이렇게 뭐 회유를 하거나 손을 써서 갑자기 입장이 바뀌고 그 과정에서 뭐 경찰은 그것을 핑계대고 시신을 가-, 탈취하려고 그랬던 건 혹시 아닌가요?
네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근데 아직 삼성 측에서 그 염, 그 돌아가신 분, 예, 염 분회장님, 염 지회장의 가족들에게 무엇을 했는지는 아직 파악을 못하고 계십니까?
네. 일단 처음에 그 경찰서에서 연락을 받고 오는 그 <clears throat> 어, 양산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에 삼성 관계자를 단양 휴게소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단양 휴게소에서 만나가지고
예.
일억 오천을 줄 테니 합의를 해라, 합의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 유족께서는 아니 시신 확인조차도 안 한 상태에서 무슨 합의를 요구를 하는 거냐라고 얘기를 한 게 한 부분이 녹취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삼성에서 삼성의 손이 작용했다라고밖에 판단이 안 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유족은 어떤 식으로 장례를 치르기를 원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유족께서는 지금 유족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머님과 아버님으로 되어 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어머님께서는 고인의 뜻에 따라야 된다, 조합에 위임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버님께서는 뭐 나는 이미 마음을 정했다, 가족장으로 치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네네. 음, 예. 네. 아, 두 분이 조금 의견이 다른 틈을 타서 삼성이 뭐 손을 썼을 수도 있고 뭐 좀 그런, 아직은 추, 추정입니다만.
네.
예. 그, 그랬는데 더, 더 하나 또 저는 정말 또 이게 또 이해가 안 가는 게, 시신 탈취로 논란을 일으켰던 경찰이 이제는 염 열사의 유골함을 빼돌렸다고 들었는데 그거 맞아요? 그게, 그게 사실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상황이 <clears throat> 그 어머님께서 장례를 치렀으면은 유골이라도 유골이라도 달라, 조합에 위임을 해서 승리 그 유족의 아니 고인의 뜻대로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가 승리한 후에 정동질에 뿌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그마저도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서 뺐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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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런데 웃긴 거는 그 아버님께 그 유족 어, 고인의 아버님께서 조합원들이 지금 앞에서 대기하고 있으니 도와달라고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 그 상태에서 아버님께서 신고를 해서 도움을 요청을 했을 때는 경찰 병력이 삼백 명이 왔는데 어머님께서 똑같은 상황에서 내 아들의 유골을 빼돌리려 한다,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경찰이 세 명이 왔답니다.
네. 저기 지회장, 부지회장님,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 청취자들도 마찬가지고 이 과정에 근데 왜 애초부터 경찰이 개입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네네, 네네. 그게 저는 절대 그 우리 국민의 요청으로 그렇게 대규모 병력이, 경찰 병력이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유족이, 유족이 움직인 게 아니고 삼성에서 배우, 삼성의 배우가 조종을 한 겁니다.
예. 예. 경찰을 개입시키려고.
네.
그래서 유가족 중에 한 분의 뜻을 따라서 가족장으로 할 테니 조합장으로 하려는 거에서 시신을 탈취해야겠다. 말하자면 이런 거란 얘기죠.
그렇죠.
네.
그 삼성의 통제 안에, 통제 아래 이루어졌, 이루어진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만약에 유족의 뜻대로 그랬다고 하면은 아버님께서 그 지금 이런 폭력 상태가 일어날지 몰랐다, 경찰한테 그만해라, 그만 때려라 라고 요청을 했을 때 그러면은 경찰이 멈췄어야죠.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전제 지금 눈에 대충은 보이는데 확증이 없어서 저나 우리 부지, 부지회장님을 함, 함부로 말하기는 힘든 건데, 제가 정말 가증스러운 게 무슨 그 삼성전자가 백혈병 그 환자들 산재 인정은 명확히는 안 하면서 보상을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네네.
배상은 안 하고.
네, 네네.
배상 용어는 아니고 보상이라 그랬잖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 선생님, 선생님이나 돌아가신 염 지회장 같은 경우에 이른바 에이에스센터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 삼성전자 서비스 거기 아닙니까?
네네.
그런데 급여가 한 달에 칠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될 수가 있나요?
저희는 급여 기본급이 없습니다.
아, 아니 그런 얘기는 들었는데 일감을 안 줘서 밉보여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까지 살인적인, 이건 죽으란 얘기잖아요.
아침에, 예.
쉽게 말하면 최저 생계비도 안 되는 건데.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아,
저희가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기 시작하니까 회사에서는 무분별하게 대처 인력을 양성을 했습니다. 양, 그 대체 인력들로 갖다가 한정된 일감을 갖다가 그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주다 보니 조합, 조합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네. 정말 참, 이게 삼성의 민낯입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군요. 이후에도 지금 투쟁을 계속 저항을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신 거네요.
그렇죠.
네. 저희가 큰 힘이 되어드려야 하는데 일단은 부지회장님을 한번 연결을 하고요. 육성을 듣고 별도 아이템으로 기사를 만들어서 소상히 다시 한번 보도를 하고 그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계속 현장 지켜주시고 연락 드시, 저, 드리겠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고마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삼성전자 경인 부지 박지원 부회장이었습니다.